어때? 오, 예. 아, 아파요? Nice. Phase two? Phase three. 어이구 아프겠다. 밥값을 했다. 어이구 아파. 어딜 잡으려고. 아, 도망! 좆봐봐! 사람이 열 받겠어 안 받겠어? 저렇게 도망가는데. 게임을 저딴 식으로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자, 게임 끝났죠? 어떻게 해야 될까? 슬라이딩. 오, 슬라이딩 안 해? 할 것 같은데 왠지? 아, 잠깐만. 아파요. 레슬 미쳤지 판정. 아, 존나 도망가. 질러? 대만인답게 지르네요 또. 대만인은 지르기가 기본 패시브니까 뭐. 없죠. 아, 그니까 괜찮다. 이긴 건데. 이거 어쩔 건데. 할거 없. 자, 카운터 한방 으로 게임 끝내자. 깜짝이야. 안장말로 날 낚아먹으려고? 죽었니 살았니? 야, 아프다. 어, 일로 오시고. 지를 것 같아요. 안 질러? 침착한데? 대만인답지 않게? 대만인을 게임 존나 혼란스럽게 하던데 되게. 얘는 아니네요. 때리고 또 때리면 마리가 죽겠죠? 포텐이 터졌다 이 말이야. 아이고 아파. 우와, 졌는데요? 이거는 힘들지? 아, 니가 와. 좆같다. 또 구석에서 구석으로 도망갈 거 아니야. 아, 쉣. 다행이다. 때려서. 이거라도 때려야죠. 또 뛰어? 일로와봐. 뛰어? 왜번 안 뛰어? 와, 가드 하는 거 봐봐. 지금 봤어요? 가드 하는 거?
어, 때려버려. 또 질러? 역시 대만인. Nice. Phase two. Phase three. 자, 손찌검 들어갑니다. 손찌검, 손찌검. 아니면? 오, 예. 아, 실수. 야, 짱난다. 짜증 난다. 또, 불, 블루마리는 다른 맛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봐봐. 말렸어. 한 방 꼽아 놓을 수 있나요? 왜 안 나가? 모두 안 났어요. 어, 게임 날렸네? 이거 각캔? 일로와봐. 막으면 용치. 자, 용치가 아니네요. 때리고 올려주면 게임이 끝나죠. 때리기가 어렵진 않은데 가드가 그렇게 약, 약해가지고 뛰는 사람이라 일단 맞아도 크게 때릴 수 없다는 거지. 잘 솔직히 저 존망했어요. 쉐. 또? 졌네? 반성하고 제대로 하자. 아, 모드를 못 갔다. 점프. 오, 이해야. 손찌검 견제하고. 타격 캐릭인데 잡기가 있는 거예요. 잡기가 좀 많, 많아서 뭐 잡기 캐릭으로 나도 아니야. 잡, 잡기 캐릭은 아니야. 히나코가. 나이스. 자, 많이 아프죠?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이 끝나나요? 안 끝나나요? 라몬 그런 병신은 여기에 낄 자격이 없습니다. <laughs> 아, 항물기? 때려. 아니, 가드 안 해요? 또 가드 안 하고 나를 짜증나게 하는군. 어, 예. 야, 얘 사람 짜증나게 하는데.
어. 아, 씨발 또 도망가? 샹. 어, 무서워. 존나 끝입니다. 사람만 밀기가 쉬우면 재미, 재미가 없긴 해, 사실. 아, 아파. 막으면 이기는 건데. 나이스. 자, phase two. 손찌검. 어이구, 뭐야. 야, 반격기를 해? 나 기 하나 모았다잉. 아우, 발 끼를질. 무섭다. 어, 실수? 이것도 실수. 아, 잘 안되네. 뭐하십니까? 와우, 죽었네? 엄마는 아니고 보모예요, 보모. 오, 쉣. 지나요? 나이스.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 끝. 여기까지 십 대 이.